십이월 일일 월요일 영적 결실을 위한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찬송가 삼백십 장 일 절과 사 절을 부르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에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오늘 본문은 바울이 로마 성도들에게 전한 복음의 핵심입니다. 은혜가 넘치는 복음을 받았으니 죄를 지어도 괜찮지 않습니까? 라는 잘못된 생각에 바울은 단호히 대답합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이미 죄에 대하여 죽고 새 생명으로 살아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일 절과 이 절에서는 죄에 대하여 우리가 죽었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에 더 살리요. 바울은 죽었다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는 죄의 지배 아래 있던 옛사람이 죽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죄가 우리의 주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죄를 가볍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죄에 대해 죽은 자로 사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삼 절부터 사 절 말씀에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함께 살아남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세례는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연합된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우리도 함께 죽었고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우리도 함께 새 생명으로 일어났습니다. 신앙생활은 과거의 죽은 삶이 아니라 지금 새 생명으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오 절부터 칠 절 말씀은 옛사람은 죽고 죄의 종에서 자유하게 되었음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되리라. 옛사람은 죄에 매여 살던 나의 옛 본성을 의미합니다. 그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죄가 더 이상 우리를 지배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자유를 얻게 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팔 절부터 십 절 말씀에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새로운 인생이 어떠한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하느니라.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죽음의 권세가 끝났습니다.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도 새 생명 가운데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우리는 죄와 죽음의 권세가 아닌 은혜와 생명의 다스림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기에 십일 절 말씀과 같이 우리 자신을 새, 새롭게 인식해야 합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산 자로 여길지어다. 바울은 여길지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믿음의 인식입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보다 말씀 안에서 나를 새롭게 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요 새 생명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니라 은혜의 사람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죽었고 예수님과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고백이 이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죄에 대하여는 죽고 하나님께 대하여는 산 사람입니다. 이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새 생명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님, 우리를 죄의 종에서 해방시키시고 새 생명으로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옛사람을 벗고 예수님과 함께 사는 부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산 자로 살아가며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